대통령이 어쨌든 호우 피해 대처에 대해서는 좀 아쉬운 부분이나 이런 거는 좀 없으신가요?
아, 아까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어제 밤 세 시까지 그 상황을 보고받고 지시를 했고 새벽 여섯 시에도 또 상황 보고받고 지시를 했습니다. 그런, 그렇게 대처를 하는 것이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라 아무런 대처 없이, 예를 든다라면은 서해 공무원 피살 사건 때 전임 대통령께서 무엇을 하셨는지 아무런 대처가 없지 않습니까? 그것이 문제이지 보고를 받고 지시를 하고 하는 그게 어디서 했든지 그것이 문제가 될 수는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미디어오늘.
민주당은 백 년 만의 호우 피해에도 대통령에 대한 정치 공세에만 열을 올릴 것입니까? 민주당이 폭우로 인한 재난 상황에 대통령이 보이지 않았다며 정치 공세를 펴고 있습니다. 백 년 만의 폭우로 인한 인명, 재산 피해를 두고 대통령이 안 보였다며 현 정부가 대통령실을 이전한 것까지 끄집어내어 공격하는 민주당을 보며 개탄을 금할 수 없습니다. 민주당의 눈에는 삼라만상 모든 것이 정쟁의 소재로만 보입니까? 오늘 오전 열한 시 현재까지 사망자만 팔 명, 실종자 육 명의 인명피해와 삼백구십일 명의 이재민이, 이재민이 발생했고 중부지방에는 추가 폭우가 예보된 상황입니다. 국회 최다 의석수를 가진 책임 있는 제일 야당이라면 우선 국회 차원에서의 호우 대처와 피해 복구 방안 마련을 위해 노력해야 하는 것 아닙니까? 대통령실이 밝힌 바에 의하면 윤석열 대통령은 어제 오후 아홉 시부터 오늘 오전 세 시까지 한덕수 국무총리, 오세훈 서울시장, 행안부 장관, 국정상황실장 등으로부터 실시간 보고를 받고 신속하고도 구체적인 지시를 내렸습니다. 이어서 새벽 여섯 시부터 다시 보고를 받고 지시를 내리기까지 했습니다. 대통령은 폭우가 내리고 있는 상황에서 경호와 의전을 받으면서 외부로 나간다면 현장 인력들의 대처 역량이 떨어질 수밖에 없다고 판단하고 자택에 머무르며 상황에 대처한 것입니다. 밤새워 보고받고 지시를 내린 대통령은 오전에 긴급대책회의를 주재하고 침수 상황을 점검했으며 오후에는 침수로 인명피해가 난 관악구 신림동 반지하주택 현장을 찾기도 했습니다. 실제 폭우 피해에 대한 보고와 지시가 제대로 이루어졌는지에 대해서는 아무런 확인도 없이 그저 현장에 대통령이 안 보였다면서 정치 공세를 펴는데 여념이 없는 민주당은 각성해야 합니다.
민주당은 백 년 만의 호우 피해를 정쟁의 소재로 이용하는 정치 공세를 멈추고 호우 피해 대처 및 복구 대책 마련에 힘을 모아줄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대변인님, 이번에 그 민주당에서 정치 공세 편다 이렇게 지금 반박을 해주신 건데 이번에 어쨌든 대통령이 이 서초동에서 출퇴근하는 거에 대한 허점이 집중호우를 계기로 드러났다 이런 뭐 우려의 목- 우려는 전혀 없는 건가요?
네. 어, 지금 한남동 그 공관을 수리를 해서, 어, 거기서 출퇴근을 하게 되면은 뭐 이러한 문제가 없을 것이고, 어, 지금 뭐 바깥에 지금 현장에 나가지 않은 것이 침수로 인해서 나가지 않은 것이 아니라 조금 전 제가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의전과 경호, 그 한밤중에 물난리가 난 곳에 대통령이 나간다면 그 의전과 경호를 어떻게 할 것입니까? 그런 차원에서 집에 머무르면서 대처한 것입니다.
그러면 용, 뭐 이렇게 관저 입주를 좀 서둘러야 한다는 목소리나 이런 건 당에서 안 나오나요?
뭐 그런 목소리까지는 아직 없습니다. 예. 그것도 관저도 보안상에 우리 대통령의 어떤 경호상 중요한 그 시설이기 때문에 어, 철저하게 그 보안이나 또는 시설에 만전을 기해야 되지, 그렇다고 해서 졸속으로 이전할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그 아까 국회 차원에서 이번 상, 이번 상황에 대해서 할 수 있는 거 뭐 좀 검토해 보시겠다고 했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게 있을까요?
글쎄, 아직 정부에서 이 폭우 상황에 대한 그 대처 방안 또는 뭐 거기에 대한 지원 대책 같은 것이 올라오지는 않았는데, 거기에 국회 차원에서 어, 정부의 대처 방안에 대해서 추가로 지원하거나 또는 법안, 어, 또는 뭐 예산상의 어떤 조치가 있다라면 그런 부분에서 충분히 협조해야 될 걸로 생각합니다.
이게 매년 여름마다 특히 비슷한 지역에 계속 발생하잖아요.
음.
반복되는 건데 이번에 좀 뭘 할 수 있는 게 있으면 좋지 않을까요?
글쎄요, 그 부분까지, 어, 모두가 다, 어, 예상을 하고 대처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 아시다시피 지구온난화로 인한, 어, 기상 변화의 폭이 아주 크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한 대처까지도, 어, 행안부나 관, 관련 부서에 좀 그 철저한 대책 마련을 좀 지, 저기 협조 요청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따가 그 전국위에서 그 결과가 나오고 권성동 그 직무대행께서 임명을 하셔야 되는데 그럼 뭐 어떻게 뭐 절차가 이루어지는지, 전국 투표 결과 이후에 어떻게 좀 이루어지는지.
음. 어, 일단 세 시 반에 전국위원회에서 주호영 비대위원장에 대한 전국위원들의 투표가 있을 예정입니다. 그 투표가 약 다섯 시 반쯤에 마감되고 결과를 발표하면은 우리 당은 이제, 어, 직무대행, 당대표 직무대행의 임명을 거쳐서, 어, 비상대책위원회가 탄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 거기서 앞으로 비상대책위원회에서 당의 진로와 방향 등에 대해서 충분히 숙의하고 논의를 하고 그렇게 진행해 나갈 생각입니다.
결과 나오자마자 바로 임명이 된다는 말씀.
그렇죠. 뭐 다 다른 게 없습니다. 예.
근데 이렇게 임명까지 다 마치고 사실상 비대위 출범이 탄생이 되면 이준석 대표가 계속 반발하겠다, 반발이 예상이 되잖아요. 법적 카드도 지금 만지작거리고 있고 이런 대응에 대해서는 어떻게 지금 뭐 준비하고 있는 게 있으세요?
어, 뭐 저희들 당 차원에서 특별히 준비하고 있는 것은 없고, 어, 법적인 대응을 하는 것은 또 이준석 대표의 권리이기 때문에, 어, 그 부분에 대해서는 뭐 저희들이 그 법적인 대응을 한다라면은 저희들도 거기에 법적인 그 대응을 할 수밖에 지금 없는 상황이고, 다만 오늘 서병수 전문국 위원장도 얘기를 하셨고 또 많은, 어, 오세훈 시장도 얘기를 하셨고 또 전 그 당대표가 임명했던 대변인들도 이 가처분 등의 법적인 대처를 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라는 취지로 많이들 말씀하십니다. 그런 점들을 우리 이준석 대표님께서 잘 들으셨으면 합니다.
오늘 그 <laughs> 대통령이 어쨌든 호우 피해 대처에 대해서는 좀 아쉬운 부분이나 이런 거는 더 없으신가요?
아, 아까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어제 밤 세 시까지 그 상황을 보고받고 지시를 했고 새벽 여섯 시에도 또 상황 보고받고 지시를 했습니다. 그런, 그렇게 대처를 하는 것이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라 아무런 대처 없이, 예를 든다라면은 서해 공무원 피살 사건 때 전임 대통령께서 무엇을 하셨는지 아무런 대처가 없지 않습니까? 그것이 문제이지 보고를 받고 지시를 하고 하는 그게 어디서 했든지 그것이 문제가 될 수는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만할까요?
알겠습니다.
아.